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비엠더블유의 최신 전기 에스유브이 이천이십육 비엠더블유 아이엑스 쓰리 이브이를 자세히 리뷰해보겠습니다. 이 모델은 비엠더블유의 전동화 전략을 대표하는 중형 에스유브이로 디자인과 성능, 그리고 최신 기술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과연 이천이십육 아이엑스 쓰리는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을지 외관부터 실내, 퍼포먼스, 가격까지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비엠더블유 아이엑스 쓰리는 전면부에서부터 비엠더블유 특유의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크기가 더 커진 kidney 그릴은 전기차 특성에 맞춰 막혀있는 형태로 마감되어 공기저항을 최소화했으며, 매끈하게 이어지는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비엠더블유의 최신 주간주행등 시그니처를 적용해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줍니다. 범퍼 디자인은 더욱 역동적으로 변경되어 에스유브이 특유의 당당함을 강조했고, 공기 흐름을 고려한 에어 인테이크와 에어 커튼이 세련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측면부에서는 매끄러운 캐릭터 라인이 길게 이어지며 쿠페 에스유브이를 연상시키는 유려한 roofline이 돋보입니다. 도어 하단에는 이브이 모델만의 전용 블루 악센트가 적용되어 전기차임을 시각적으로 강조합니다. 이십 인치 또는 옵션으로 이십일 인치 알로이 휠은 공기역학적 디자인을 적용해 스타일과 효율을 모두 챙겼습니다. 후면부는 슬림해진 엘이디 tail lamp와 와이드한 범퍼가 조화를 이루며 간결하지만 강한 인상을 줍니다. 머플러 팁이 없는 대신 깔끔한 마감과 블루 디테일이 전기 에스유브이의 정체성을 보여줍니다. 전체적으로 이천이십육 아이엑스 쓰리는 스포티함과 고급스러움, 그리고 미래적인 디자인이 완벽하게 어우러진 모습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비엠더블유의 최신 디지털 기술과 고급 소재가 반겨줍니다. 운전석에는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사 점 구 인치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하나로 이어진 형태입니다. 비엠더블유 이드라이브 구 시스템이 탑재되어 터치와 제스처, 음성인식 등 다양한 방식으로 조작할 수 있고, 메뉴 구성도 직관적으로 변경되어 운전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와 도어 패널에는 에프에스씨 인증 우드 트림과 고급 가죽 마감이 적용되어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다운 품격을 느낄 수 있습니다. Ambient light는 열다섯 가지 이상의 컬러를 지원해 실내 분위기를 자유롭게 바꿀 수 있으며 소음 차단 성능이 우수해 조용하고 안락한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좌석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시트에 고급 가죽이 적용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일 열은 열선과 통풍, 마사지 기능까지 지원하며 이 열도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을 확보해 패밀리 에스유브이로서 충분한 공간감을 제공합니다.
파노라마 글라스 roof는 실내 개방감을 극대화하며 최신형 하만카돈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이 실내 전체를 콘서트홀로 만들어줍니다. 트렁크 용량은 기본 오백십 리터, 이 열 시트를 접으면 천오백육십 리터까지 확장 가능해 캠핑이나 장거리 여행에도 충분합니다. 성능 부분에서는 비엠더블유 이 전동화 기술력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이천이십육 비엠더블유 아이엑스 쓰리는 후륜 기반 전기 모터를 사용해 최고 출력 약 이백팔십육 마력, 최대 토크 사백 뉴턴미터의 성능을 발휘합니다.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은 약 육 점 오 초로 에스유브이이지만 상당히 경쾌한 가속감을 제공합니다. 배터리 용량은 로 업그레이드되어 일 회 충전 시 더블유엘티피 기준 약 오백오십 킬로미터까지 주행할 수 있으며 급속 충전을 이용하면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약 삼십 분 안에 충전이 가능합니다. 주행 중에는 비엠더블유 이 전자식 서스펜션과 정교한 스티어링 시스템이 결합되어 안정적이면서도 다이내믹한 주행 감각을 전달합니다. 저중심 설계 덕분에 코너링에서도 흔들림이 적고 고속 주행 시에도 정숙성과 안정감이 뛰어납니다. 또한 최신형 주행 보조 시스템이 대거 탑재되었습니다. 반자율 주행 기능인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은 고속도로에서 차간 거리 유지, 차선 유지, 자동 차선 변경까지 지원해 운전 피로도를 크게 줄여줍니다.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와 자동 주차 보조 시스템도 기본 제공되어 도심 주행과 주차 상황에서도 편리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비엠더블유 아이엑스 쓰리 이 유럽 기준 기본 가격은 약 칠만 유로, 한화로 약 일억 삼백만 원 수준부터 시작합니다. 상위 트림과 옵션을 추가할 경우 일억 삼천만 원 이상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경쟁 모델인 메르세데스 이큐씨나 아우디 큐에잇 이트론과 비교했을 때 주행거리와 실내 품질, 비엠더블유 특유의 드라이빙 퍼포먼스를 고려하면 매우 경쟁력 있는 가격대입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비엠더블유 아이엑스 쓰리 이브이는 미래지향적인 외관 디자인, 고급스럽고 첨단 기술이 적용된 실내, 강력하고 효율적인 전기 powertrain, 그리고 다양한 안전 및 편의 사양까지.